플라잉 스타트 제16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6경주 시작하겠습니다. 1코스 이민아, 2코스의 한종석, 3코스의 나병창, 4코스 김태영, 5코스 김도휘, 6코스의 반혜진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6코스의 반혜진 선수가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오늘 앞선 경주는 1코스의 이민아 선수가 5차, 2코스의 한종석 선수는 3착 입상 기록이 있고 4코스의 김태영 선수가 4착을 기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5코스의 김도휘 선수가 오늘 앞선 8경주에서 찌르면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1승 가져간 5코스의 김도휘 선수. 승리 가져간 5코스의 김도휘 선수는 6명의 선수 중에 승률 부분에서 가장 높은 승률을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연대율 부분에서도 42% 기록하고 있지만 6코스의 반혜진 선수도 41%대, 오히려 3연대율은 6코스의 반혜진 선수가 5코스의 김도휘 선수보다 높습니다. 70%대 기록을 갖고 있는 6코스의 반혜진 선수가 되겠습니다. 2코스의 한종석, 그리고 3코스의 나병창, 6코스의 반혜진 선수가 5점대, 1코스의 이민아, 그리고 4코스 김태영, 5코스 김도휘 선수가 4점대 보터를 장착했습니다. 오늘의 16번째 경주입니다. 과연 6명의 선수 중에 어떤 선수가 초반 치고 나갈 것인지 이제 6명의 선수 스타트 모두 완료했습니다. 스타트는 2번 한종석 선수의 스타트가 약간 빨랐고 6명의 선수 스타트 모두 문제없이 흘러간 채 이제 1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바깥쪽 이번에 한종석 선수가 올라옵니다. 그리고 뒤따라가는 건 3번의 나병창, 2번과 3번, 2번, 3번 뒤쪽에 6번, 1번, 5번, 그리고 대열 마지막은 4번입니다. 이번에 한종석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턴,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2번과 3번 그리고 뒤쪽에 6번, 1번, 5번, 4번 순으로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했습니다. 이번에 한종석 선수 격차를 조금 많이 벌려놨습니다. 3번의 나병창 선수 안쪽으로 6번의 반혜진 선수가 2위권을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6번의 반혜진 선수가 안쪽을 파고들다가 바깥쪽으로 나가고 안쪽에는 3번의 나병창이 여전히 버티고 있는 상황. 3번과 6번, 6번과 3번의 치열한 2, 3위권 싸움 속에 바깥쪽 6번의 반혜진이 약간 앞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6번의 반혜진 선수가 바깥쪽에서 2위로 나서기 시작했고 이제 마지막 턴마크에서 과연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인지, 그 앞쪽에는 이번에 한종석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지났고 뒤쪽에 6번과 3번 순입니다. 2번 한종석, 이번에 한종석 이어서 6번과 3번, 5번, 1번 마지막 4번 결승선 통과한 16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